조직스토킹의 충격적인 진실, 소음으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가해자들, 당신의 가족이 다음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의 본질, 사회적 압박의 그늘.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특정한 개인을 대상으로 사회 전반에서 지속적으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행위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주변 사람들을 동원하여 피해자에게 불쾌한 언사나 행동을 기획하고 실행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외출할 때마다 누군가는 죽어라는 욕설을 속삭이거나 비웃음을 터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무작위로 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조직적이고 의도적인 성격을 띱니다. 소음의 조작, 심리적 압박의 기술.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생활공간의 소음을 조작하여 피해자에게 직접적으로 불쾌감을 줍니다. 예를 들어 위층이나 아래층에서는 특정한 장비를 사용해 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듯 이를 통해 피해자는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을 경험하게 되고 개인의 일상은 단순한 생활이 아니라 전쟁터와 같은 불안한 상태로 변해버립니다. 확산하는 피해 사회적 구조. 이와 같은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오직 개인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현상은 대규모로 퍼져 있으며 거리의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누구든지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러한 경험을 하는 피해자들이 생겨나고 있다는 점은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러한 점을 감안할 때 피해자는 홀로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사회 전체가 엮여있는 복잡한 구조 속의 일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의 많은 피해자가 겪는 심리적 그리고 신체적 고통은 단순한 괴롭힘의 차원을 넘어섭니다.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의 대상이 될 수 있으며 이는 그들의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해합니다. 전파 무기에 의한 공격 가능성 또한 존재하여 피해자는 언제 어디서든 그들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조종당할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사회적 제재 요청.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